베로니카는 다시 의무실로 향했다.
아저씨, 베로니카 누나는 괜찮으신 건가요?
일단 유아나 양의 말로는 단순히 쇠약해져 있을 뿐인 것 같다고 하더군. 어쨌든 당장은 절대적으로 안정을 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렇군요. 그런데 아저씨, 이야기 들으셨어요? 베로니카 누나가 어떤 일을 당했는지를요.
들었다. 정말 한심한 노릇이야. 나를 포함한 모두가 전쟁이 끝난 줄로만 알고 있었지. 하지만 그런 게 아니었어. 그녀는 줄곧 혼자서 전쟁을 치러오고 있었던 거다. 내가 한심한 짓거리나 하고 있을 동안.
베로니카 누나는 정말 대단한 누나예요. 혼자서 지금까지 전쟁을 계속해 오시다니.
맞다. 그녀는 혼자서 싸워왔어. 같은 팀의 멤버라는 녀석은 세상의 절망에서 주저앉아 있었는데 말이지. 정말이지 한심스럽군.
기운을 내세요, 아저씨. 이제 아저씨는 예전의 아저씨가 아니잖아요. 저희와 함께 싸워주세요. 저희에겐 아저씨의 힘이 필요해요.
그렇군. 맞는 말이다. 베로니카의 임무를 계속해서 수행할 수 있는 건 우리뿐이야. 그녀가 말한 대로 탄광 안에는 뭔가 심상치 않은 게 있는 게 분명해. 그렇지 않고서는 모처럼 생산한 병기들을 막다른 길이나 다름없는 탄광으로 보낼 이유가 없으니까 말이다. 이제부터 갱도에 진입해줘야겠다. 그곳에서 상황을 정찰하고 돌아오도록. 같이 싸우자. 우리를 위해 싸우준 베로니카를 위해. 아직 우리는 한편이다. 아직까지는.